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위메이드맥스입니다. 위메이드맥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갖고 있고요. 당일 매수는 어느 한쪽에 들어오질 않고 있어요. 그리고 전일 강하게 밀렸잖아요. 그리고 오늘 단순 반등이라고 일단 볼 수 있다. 수급상으로는 뭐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니고 그냥 so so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면 이제 하락 N자형을 주고 이제 rebounding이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없어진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없어졌네요. 그럼 현재 상태에서 얘가 넘어가면, 이 고점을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크게 갈 수도 있는 N자형이 나오잖아요. 29,600원. 그 다음에 이제 작은 N자형은 30분봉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제 작은 N자형이 돼요. 넘어가면 24,400원. 근데 여기 장기 이평선 241선, 120선이 앞에 있으니까 이 구간은 저항이 좀 강하겠죠. 넘어가더라도. 그러니까 요 구간 넘어갈 때는 거래량이 실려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분봉상으로는 얼추 이제 하락 목표치 주고 이제 rebounding이 강하게 나왔고 다시 밀렸다 올라갔어요. 그럼 얘도 이제 6월 18일 날 이거 들었으니까 날짜를 바꾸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얘네들은 이제 지워지는 거죠. 없어진 거고. 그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는 20,650원보다는 20,700원 정도 되겠네요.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에요. 20,700원 저항. 그 다음에 22,350원. 여기도 저항. 아이고, 참 필요해야 되는데. 개를. 그 다음에 23,900원도 저항이 되겠죠. 요 구간도 저항이다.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이 이제 하나 생겼어요. 요 구간이. 요 정도 구간이 19,500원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19,500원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다. 그럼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올라갔고 눌렸고 여기가 5장이 저점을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N자형이 되는 거죠. 20,700원. 그럼 얘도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눌렸다가 여기 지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뭐 22,350원짜리, 그리고 눌리고 다시 여기 지켜주거나 요 갭 띄운 라인이 있으니까 요 구간만 지켜주면 돼요. 뭐 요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랑 얼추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큰 N자형을 잡으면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24,300원까지도 갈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상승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니까 요 하단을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 정도 N자형이 이제 조그만한 N자형. 그러니까 16,000 뭐 300원? 그러니까 17,300원이 쉽게 얘기해서 지지라인이 돼요. 지지라인이 아니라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 17,300원, 16,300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끌어올려서 요 정도 라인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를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라인. 15,000, 15,950원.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17,300원, 16,300원, 그 다음에 15,950원, 15,000, 15,950원, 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요 정도 구간이 여기 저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위메이드 맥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